아니, 동생 데리고 갔다 와야지, 같이. 다시 오세요. 동생 데리고 와야지요.
갔다 왔어요.
아, 어린이집 갔다 왔어요.
네.
동생은요? 아, 동생 혼자 놔두고 오면 어떡해요? 같이 다시 갔다 오세요. 저기 어린이집에. 출발. 동생 손잡고 가야지. 서준아! 아, 뛰면 안 되고. 손잡고.
아직 갔다 왔어.
아, 아직 갔다 왔어. 동생 손잡고 같이 와. 손잡고 같이 와야지. 혼자 오면 어떡해?
아직 좋아 갔어요.
서우 혼자 오네.
갔다 왔어요.
서우 혼자 오네.
안녕. 나는 물고기. 타우다. 타우.
서우야?
서준이.
서준이. 어. 어.